1분 역사입니다. 8월 28일, 오늘은 어떤 중요한 사건들이 역사에 기록되었는지 그 배경과 의미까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한국전쟁 중의 화폐 교환 조치입니다. 1950년 8월 28일 정부는 대통령 긴급명령 제10호를 통해 기존의 조선은행권을 한국은행권으로 교환하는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이는 한국전쟁 발발 후 북한군이 점령지에서 불법적으로 화폐를 남발하고 유통시키는 것을 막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이 조치를 통해 정부는 혼란에 빠진 금융 질서를 바로잡고 새로 출범한 한국은행이 대한민국의 중앙은행임을 국민에게 각인시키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대학 휴교령 해제입니다. 1980년 8월 28일 신군부는 5.17 비상계엄 확대 조치 이후 내려졌던 대학 휴교령을 해제했습니다. 당시 전국의 모든 대학은 5.18 민주화 운동을 무력으로 진압한 신군부에 의해 강제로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전두환이 제11대 대통령에 당선된 후 전국 안정 명분으로 대학 휴교령을 해제했고 학생들은 5개월 만에 다시 교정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로써 군부 독재에 저항했던 서울의 봄은 끝났지만 학생들의 민주화 열망은 이후에도 계속 이어졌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차별과 편견에 맞서 인권운동의 이정표를 세운 연설입니다. 1963년 8월 28일 마틴 루터 킹 목사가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라는 연설을 했어요. 이 연설은 미국 워싱턴 D.C.에서 열린 직업과 자유를 위한 워싱턴 행진에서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가 했던 연설입니다. 그는 25만 명이 넘는 청중 앞에서 인종차별이 사라지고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살아가는 세상을 꿈꾼다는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I have a dream라는 그의 외침은 흑인 인권운동을 넘어 전 세계 인권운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연설은 여전히 차별과 불평등에 맞서 싸우는 모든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역사적인 명연설로 남아있습니다. 8월 28일은 화폐 교환 조치로 혼란을 수습했던 날이자 민주화를 향한 열망이 잠시 멈췄던 날, 그리고 인권의 소중함을 일깨워준 위대한 연설이 있었던 날이기도 해요. 지금까지 1분 역사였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